부산 지하철 4호선 충렬사역 4번 출구로 씩 올라오면 전쟁이 나도 이 가격으로 판다는 착한 가격 6,900원으로 먹을 수 있는 함박스테이크, 리얼찐 이 가격으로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진짜 많네. 선결제로 주문 후 장국과 스프, 반찬은 필요하신 만큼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충렬 함박의 시그니처 6,900원 함박스테이크, 촉촉한 고기와 부드러운 소스, 반숙 계란까지 완벽한 조합이네요. 와, 맛이 지기주더라고요. 6,900원이라고 만만하게 보시면 안됩니다. 맛도 좋고 양도 정말 충분하더라고요. 와, 내 배불러가 더 먹지도 못했어요. 스프에 밥도 말아 먹을 수도 있고 싹싹 한 그릇 멋지게 비웠습니다. 와, 따봉 드리고 갑니다. 와, 전쟁이 나도 6,900원 함박스테이크 계속됩니다. 와, 저 돈가스 실화냐?